저분들 정말 너무 부러워합니다. 아그 예. 오. 까 yeah. 세종기지에서 제일 오래된 건물인데 여기가 조명도 어둡고 해서 되게 어스스합니다 통신시 당신자들이 가기 제일 꺼려하는 곳인데 딱 들어가면은 꼭 귀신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laughs> 왔죠. 이렇게 이 안에서 볼수 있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오이라든가 이런 열매하고 이파리 상추들, 상추하고 열무, 저 그다음에 배추도 자라고요. 잘안보이하는데 깻잎하고 뭐 이런 것도 자랍니다. 그래서 외국 대원들이 보면은 이 킹수지 섬에서는 온실을 운영하는 기지가 우리 세종 기지하고. 여기 중국 장성 기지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온실을 보여주면 정말 너무너무 부러워합니다. 다른 기지들은 연초에 보급 비행기를 통해 들어온 야채를 빼면은 이제 연말까지는 계속 신선한 야채를 못 먹거든요. 계속 뭐 냉동이나 건조한 건조 야채밖에 못 먹는데 우리 세종 기지 같은 경우 는 이렇게 신선한 야채를 먹을 수 있어서 대원들 정말 너무 부러워합니다. So, I'm second okay. floor. So we have like PCR and like basic you know, you know biology and like research stuff and then Whoa. you can see here yeah. uh, oh. the station from the north. It's from the north, that's from the south and uh, from here, from Artskovsky and probably there is a photo from our another station, Dobrovolsky. <laughs> <laughs> but be careful on your teeth All of you. All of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ah, I have a coin, it's a limited coin with uh, Artskovsky and Dobrovolsky. It's two famous and two first uh, polar explorer Polish uh, people. So we have a Snake station is here. It's the same of the one and the Ravolski, the world, second one and the second of the in fact. So thank you Oh, good. Yeah. <laughs> 아, 굿! 예! 아, 김치국과? Korean BBQ? I yeah. always drink. Yeah. After eating, <laughs> I drink. I drink many b e a n I Just one day I can eat. Yeah. Okay, let's try. v e 이 y easy. Yeah. I only die. What is it? I want t 들고 해. <laughs> 와 n e two, three. One, two, three. 오! 오! One, two, three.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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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okay. Yeah. Yeah. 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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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station. 웃음> <Burstation. 웃음>

브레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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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스, 브레이스, 브레이스. 어야어다 아아아 먹어 야쟤야쟤 그만 줘쟤 그만 줘 블리자드 화면에는 다 안당긴다 네 지금 당직인데 이제 순찰을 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맨 왼쪽이 맨왼쪽이 불빛이 있는 곳이 중국기지 가운데가 칠레와 러시아 맨오른쪽이 불빛 비치는 곳이 우루과이 기지입니다 여기는 체력이 이상 없죠? 돌아다니면서 문이 열린 곳은 없는지, 이제 밤에 문이 열리거나 그러면문 같은 게 들어가기 때문에 문이 열린 곳은 없는지, 뭐 동파된 곳은 없는지, 이제 시설물을 점검해야 되거든요. 순찰 돌때 통신실 당직자는 제일 가기 좀 무서운 데가 있습니다. 여기가 역사관이거든요. 세종기지 에서 제일 오래된 건물인데 여기를 리모델링해서 박, 이제 박물관으로 쓰고 있는데 여기가 조롱도 어둡고 해서 되게 무서스럽습니다. 통신실 당직자들이 가기 제일 꼬려한 곳인데 진짜 딱 들어가면 꼭 귀신이 나올 것 같은 그런 분입니다. 여기 문도 다 옛날 건물이죠. 이게 옛날에 그 숙소였습니다. 여보시면 숙소이동, 문이 사람도 아 잘... 안 아, 문잘안 열어... 귀신이 있나? 안 열어줘... 아니, 오죠오죠오죠 이거 제가 귀지 귀신... 오시깜짝이시오저가할거니가놀아어오시깜짝이야 아... 무서울까? 문 열고 가겠습니다. 등.. 등.. 이거 초등.. 박물관인데요. 저 안에 이제 숙소로 그대로.. 숙소 시도를 그대로 해야는데 전시를 했는데.. 불도 아끼시고.. 밤에 보면 되게 무섭습니다. 불 켜도.. 이런.. 어둠도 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무섭습니다. えっ <laughs> 옆서로 아빠 보여줘봐. 아직도 별로 안 좋아, 잘안 보이긴 하는데 아빠 보낸 거 맞긴 맞네. 아이고, 대구아. 그래, 그거는 그때 크리스마스 보낸 거지. 그 꾸고 기분 이 어땠어? 그, 그, 응, 왔어 이거야? 놀랐어. <laughs> 잘 갖고 있어.